팬들 노래 너무 좋아? 태어나기도 전에 나온 노래인 것 같은데? 틱톡에 많이 떠? 아, 요즘 애들은 틱톡 이런 것 때문에 아는 거야? 다른 그룹이 리메이크 해가지고. 그래서 아, 확실히 리메이크나 틱톡 뭐 이런 거에 좀 떠야지 젊은 사람들이 아는구나. 이거 1990 몇 년도에 나왔을걸? 옛날 노래 중에 좋은 노래가 너무 많아. 그래서 난 옛날 노래가 좋아. 그렇다고 요즘 노래가 뭐 별로다 이런 건 아닌데 옛날 노래 감성이 너무 좋아.
내려왔어요.
예.
뭐야, 저기 있었어?
나이스.
헤헤, 잘 가라.
나이스. 사자탈 먹은 사람 가자.
It's me.
여긴 더 이상 템이 없다.
근데 저 운전 못해요.
왜?
그러니까 가져와.
네.
이거 빨리 여기 가면 또 사자탈 먹을 수 있지 않을까?
네.
오케이.
없을 것 같은데.
그런 부정적인 사고방식 갖지 마.
있을 것 같아요.
멈춰.
야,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저기, 저기, 저기. 가는데, 가는데?
잠깐만요.
도망갈 것 같은데?
네.
앞에 사람.
아닌데? 맞네.
나이스.
죽어.
좋았다, 좋았다. 이 친구들 괜히 가다 걸려가지고 미안합니다.
사자탈 있는데?
그치, 있지?
안 털려 있어, 얘. 오, 너무 맛있네.
Good choice.
그래. 홍 두 개면 좋아. 맘 같아서는 4개 끌고 다니고 싶은데 그러기에는 홍이 너무 없어. 호 왕자, 아니구나.
응?
왕자곤지, 왕자곤지 곤듀.
네?
예?
잘못 읽었어. 아이디가 헷갈리게 적어놓으셨네.
Wow.
아, 요새 이상한 닉네임이 너무 많아.
되게 좋아하는데?
그래서 좋아요?
<laughs>
네.
좋다니요. 절대, 아니, 오해예요.
오예라고?
Oh
<laughs>
<laughs> 왜?
yeah.
오해.
오, 찐지님
내 홍을 죽이지 마!
터진다.
많아요.
오, 사자탈 터진다.
네, 잘 쏜다잉.
죽어, 이 녀석. 내가 죽었네?
어머.
오살. 나이스.
넌
잘 가라.
오, good.
오, 나 뭐야? 나 개 잘해.
아니네.
사찰 놔뒀어.
왜 저러는 거야?
어?
뒤치기 간다. 확kill 안 냈지, 아직.
거기 못 내미네. 네.
오, 나이스. 야, 이거 가야돼, 가야돼, 가야돼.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러닝 컴. 아, 따로 가는데?
우리.
기가요?
네.
네네네. 충새끼?
Oh yeah, oh yeah.
야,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살아난다.
확 해쳤는데, 하나?
아, 맞다.
아, 오잖아. 바로 오잖아.
어이쿠, 이런.
아니야, 아니야. 우리 또 이기면 돼요.
그래, 그럼 이 친구들 하나 죽여주자. 살아오라고. 살아와. 지금 경계인데 어딨지?
와봐, 와봐.
완전 가까이는 아니고 위험. 여기 있다. 여기 있겠다. 여기 이 근처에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위험인데 왜 안 보이냐?
아, 안 보이니까 무섭다잉.
다시 경계로 바뀌었어. 일로 오니까.
쫄?
어?
쫄?
누가 나 쐈어.
그럼 됐어요.
위험해, 위험해.
한 대.
여기 차?
여기 좀 봐봐.
근데 얘는 아닌데?
Nice.
근데 쟤네 아니면은 누구지?
팀 처치.
Nice nice. 저기 가자. 시연이 어딨어?
알겠습니다.
적 같은 시연이.
<laughs>
어? 안전인데? 안전이면 엄청 멀리 있는 거 아니야? 어? 야, 총소리 총소리.
어,
쏜다.
총소리.
왼쪽에. 위험, 위험.
위험이다.
어, 근처에 있겠다.
앞에 뽀기 가는데요?
어. 저 버기 뺏을까? 버기 뺏자.
그럼 위험해요.
그치. 아이고 아까워라. 자기장 안에 일단 들어가는 것도 괜찮을지도.
아. 라온이 회복 먼저 아, 그냥 뒤에서 다시 하면 돼요. 사람 있네.
집에 사람?
여기도 바로 앞에.
아, 자, 양각이다.
어?
이거 어쩔 수가 없어.
많구나, 여기.
저기 주황집
으이씨.
여기 좀 봐봐.
하나랑 주황집 나왔어요. 뒤엔 또 뭔데?
아, 여기 앞에 있네.
각이 넓어.
둘 있다, 둘 있다.
창고에 있고.
오.
어쩔 TV, 어쩔 TV, 어떡해.
3대1이야. 할 수 있어.
두 명? 얘네 세 명?
아헤이.
너무 아쉬웠다.
아싸, 그럼 찐막.
오, 예, 예.
이번에 저격 오세요.
오, 화이팅, 화이팅.
오, <laughs> 저격 오세요.
이번에 누가 저격 오면 우리 할 말 없음. 저격 오라 했기 때문에.
네.
아니지, 너희들은 할 말 있겠다. 너희들은 아무 말도 안 했는데.
<laughs>
여기로 오세요. 혹시 같은 반 잡힌 사람들 일로 오세요.
아, 그렇게까지 하신다고요?
오, 컴온요.
아니, 아쉬웠다길래 화끈하게 한번 싸워보라고.
컴온 이.
혹시 찐지님 빨리 가고 싶으셔서.
다 맞아주도록 하지. 아, 또 발로 온다, 저거.
아, 아니, 아니.
아까 얘네랑 저희랑 좀 비벼요.
음.
품이 없거든요.
화이팅, 화이팅.
망했어요.
하나 컷.
아, 시연님 제 탄 왜 혼자.
나도 하나 컷!
개딸피, 개딸피.
옥수수라. 나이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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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 쉽네.
<laughs>
<laughs>
아쉽네.
시청자들이 진짜 제대로 맘먹고 저격 오면은 진짜 개빡세.
쉽네.
그냥
인정.
진짜 그냥 썰림.
끝났으니까 하는 얘기지 뭐.
그런 거럼. 어, 어그다.
오빠 먹어요.
<laughs> 갑자기 양보를 잘한다라.
어그로 죽이면은 그거 해야 되는데.
니니까.
약간 이미지 관리.
<laughs>
<laughs> 하던 대로 해. 괜찮아.
이미지 관리, 이미지 관리.
클랜은 안 받아요. 지금 우리 클랜을 봐봐.
박석창님 멤버십 가입 환영함. 티으등 비읍음.
봐봐, 지금 에? 오래된 클랜을 저 보이잖아. Hi하고 바이하고 바로 가잖아. 클랜을 뽑겠냐고요, 제가 이래서. 같은 판이에요? 그럼 빨리 그 저격 오세요. 이번 판은 저격 허용했음.
오.
저희 핫스프링 가는 중.
핫스푼에 오시면 됩니다.
맞짱 갑시다.
우리 홍어 안 먹었어 아무도?
나 있어요, 가방에.
쟤네 우리 기다리고 있나?
어, 앞에 있다. 앞에 있어요.
제 딸피?
오케이.
회복 한거 준비. 나이스.
나이스.
가버렸!
우리
왜 이렇게 다 5탄을 안 갖고 있어, 얘네.
내가 다 먹었어요. 이거 먹어, 이거 먹어.
<laughs> 이거 다 부족하긴 하네.
<laughs> 어쩐지 M4인데 5탄이 없더라, 애들.
야, 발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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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소리.
오.
네.
가버렸!
나이스.
앞에 총소리?
킬딸 야미.
네. <laughs> 나이스.
야미. 하나 더 있을 텐데.
근데 여기 적 있어, 적 있어. 이거 누가 잡은 거 내가 킬딸한 거야.
응, 있어, 있어.
집에 있을 것 같은데.
뒤.
야, 보신데?
나이스. 그래? 어디서 만나자고 할까?
우리 지금 미드 가고 있는데?
그럼 미드로 오세요. 저 이 정도까지 했으면 저기 오기 쉽다, 솔직히 진짜. 잠깐만.
오, 나이스. 이분인가? 위험이라 뜨는데, 여기?
어, 위험 떴어요.
여기 나무 뒤, 나무 뒤. 잡았어.
나이스.
어?
나이스.
여기 하면 또 뛴다. 뛰는 거 잡았고.
오빠 타네요.
오케이. Go. 뒤에,
오!
아, 그분이네.
저야겠다.
저기로 먼저 가야겠는걸?
그분이네.
일단 여기서 좀 세우고.
아,
어!
어,
아, 헤이.
왔네, 왔네.
괜찮아요. 목숨 있어.
오, 잠깐만, 잠깐만.
아, 복수.
뒤에 또 뭐야?
받아줘요.
야씨.
뒤에 일단 컷.
저분 복수 거절했.
시안아, 니 근처에 있어. 이 근처.
아, 있다.
Good.
하하, 잘 가라.
나이스.
뒤에 온다, 뒤에. 뒤에 1평집.
차는 일단은, 어허. 아직 1평치 안 죽었다. 잡았다.
1평집 일단 기절.
나이스.
옥상에서 갔어.
아야.
오빠 맞았는데?
까비.
겁나 흥미진진하네.
그렇지. 또 어딨어?
쏜다.
저 멀리, 멀리. 어이구, 어이구, 잠깐만.
오.
어떻게 들고 가냐?
이거 자기장 들어가야 되는데.
어디야, 이거?
아헤, 조졌네.
그거 조금 빼고 왔어.
잠깐만, 나 왜 올라가지 못하니?
나이스.
좋아, 좋아.
이제 4명 남았다. 우리 조금 더 들어가야겠다. 빨리 가자.
근데 우리 대놓고 가니까 더 잘하는 것 같은데?
막가야지 잘하는 거야. <laughs>
약간 좀 실력자 된 것 같은 그런 기분.
앞에 사람.
확인?
컷.
나이스.
나이스.
다음 3명.
예.
나 맞는다.
멀리, 멀리, 멀리.
멀리 어디요?
어디서 오빠 쌌는데?
나 피 존내 많이 달았어. 확인.
위치를 모르겠네.
이 근처.
아, 저 확인.
계속 계속 도는데?
꼬리 타고 다니네.
고리 타고 날아온다. 걔는
나이스.
나이스.
딴 애고?
다른 애.
얘 위에 올라간 것 같은데?
여기 좀 봐봐.
느낌이?
오, 야, 폭. <gasps> 와, 듬직 뻔했다. 와, 나 반응속도 지렸다, 방금.
<laughs>
진짜 내 화면 본 시청자들은 알 거야. 진짜 반응속도 개지렸어.
오, 예. 오, 예.
걔 끝, 끝, 끝.
예.
앞에 끝. 라스트 하나.
오케이.
라스트.
봐봐, 인정해줬어.
뛰어.
내 화면 진짜 본 사람들은 다 인정. 이걸 못 봤니? 뭐 하는 거야, 안 보고.
아, 씨.
우리가 잘못했다.
오.
오, 내가 잘못했네.
<laughs> 라스한 어딘지?
저 어딨어?
다 뒤져봐야겠네.
위에 올라가 있나?
쪽방에.
오, 존버를 하고 있었구만.
오.
됐지? 안 아쉬웠지? 아쉽다 그래가지고 한 판 더
네.
맞.
해주는 이런 마스터가 어딨어.
마슈터 나이스.
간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다음에 또 보자. 고생했어, 얘들아. 오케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 짜이 짠.